한 개 맞지?
그러네.
한 개 맞지? 응.
이게 셀토스, 아, 셀, 예, 예, 예. 아, 근데 이 쓰레기가 있는데? 차를 가지고 놀면 안 되죠.
아, 예.
<laughs>
<laughs> 나 좀 봐.
네, 그런 느낌.
유자 유자 유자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자 인사드립니다.
여보.
아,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요.
아, 갑자기 어제 비가 한바탕 쏟아지고 날이 좀 많이 추워졌어요, 이제.
네. 음. 그래서 오늘도 시승기를 준비했어요.
추운데?
네. 추울 때는 저희가
유자차.
음.
그 시승기를 지금 앞, 요즘에 쭉 해오던 게 소형 에스유브이잖아요.
음. 소형 에스유브이 쪽을 많이 했지.
네, 소형 에스유브이 베뉴, 셀토스, 그리고 이번엔 코나까지 네, 준비를 해봤고요.
음. 음. 이번엔 코나. 아, 오늘 할 거는 건 코나야?
네, 오늘 준비해본 건 코나고 어, 셀토스랑 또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셀토스가 근데 판매가 높잖아요, 판매율이.
셀토스가 지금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일 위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왜 코나가 있는데 셀토스가 일 위를 하고 있는지도 비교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코나만의 또 매력이 무엇인지 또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시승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지금 소형 에스유브이 위주로 요 근래 좀 해보고 있는데, 소형 에스유브이가 많이 팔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네. 음, 음. 소형 에스유브이가 뭐 편하죠.
공간 활용이라든지, 그래도 나름 또 에스유브이니까 여기저기 막 다닐 수도 있고, 그런 거는 뭐 좋은 것 같아.
그쵸. 그쵸. 음.
타보니까 나름대로의 장점을 많이 좀 느꼈잖아. 아반떼보다는 소형 에스유브이가 더 좋지 않아?
저요?
어.
저는 아반떼 씨엔세븐을 사라고 하면은 사죠.
코나 사실 뭐 나온 지도 조금 되고 해서 별로 기대는 안 했는데, 또 오늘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어떤 장점을 또 보여줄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어디가? <laughs> 어디가? 어디가? 코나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좀 악동같이 생긴 그런 스타일로 지금 나왔죠.
음.
이천십칠 년에 처음에 출시가 됐어요. 이천십칠 년에 광고 보면은 왜 밀림에서 싹 몰래 몰래 먹이를 노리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나오긴 했는데, 과연 이 한국의 소형차 시장에 먹잇감을 <laughs> 가지고 나온 모델인지, 지금 나온 지가 이천십칠 년에 나와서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사 년이 됐네요.
아, 오래됐네요.
그리고 작년에 부분 변경 모델이 나왔죠. 근데 오늘 가지고 나온 모델은 이제 초기 모델인데, 이 코나가 처음 나왔을 때 획기적인 디자인이 하나 있어요.
어떤 거예요?
요거 주간주행등이 그때는 라이트에 다 포함이 되어 있었고 라이트가 요쪽에 있었죠.
네.
여기는 안개등 자리고. 그런데 그 틀을 완전히 깼어요, 코나가. 여기에 주간 주행등을 넣고 여기에 라이트를 넣은 거죠.
눈이 생기고 볼따구에 힘이 좀 더 들어간.
그쵸? 이게 우리가 볼 때 이거를 라이트라고 보통 생각을 하니까 라이트가 굉장히 얇아진 것 같잖아. 그러니까 좀 스포티해지고 강해지고 그런 느낌이 많았어요.
음, 그렇죠.
근데 요때가 현대에서 처음으로 들어간 주간 주행등이랑 라이트가 분리된 디자인이에요. 요 뒤에 이제 산타페에도 적용이 되고 뒤에는 거의 다 적용이 다 되죠, 지금은. 근데 요때만 하더라도 주간 주행등이랑 분리된 디자인이 전 세계적으로도 몇 차종이 없었어요.
음,
시트로엥, 뭐 지프 한 세네 개 차종 말고는 분리된 게 없었는데 그 디자인들이 별로 안 이뻤거든. 그래서 나도 이게 처음 나올 때 이쁠까 했는데 어우, 디자인을 잘했어.
엄청 잘했죠.
어, 딱 분리해가지고 이게 눈인지 이게 눈인지 헷갈릴 정도로. 근데 지금은 이게 이제 디자인이 정립이 돼가지고 이거 없으면 또 이상해 보이잖아.
현대 에스유브이는 거의 이런 비슷한 디자인을 따라가고 있죠.
그렇지. 음, cascading 그릴이 이게 이제 요때 디자인을 새로 해서 조금 더 넓고 세련되게 그때 지금 디자인이 돼서 나온 거예요. 사실 이거 뭐 많이 보셨잖아.
아, 그렇죠.
<laughs> 많이 보셨잖아.
네.
초창기에 나왔을 때 좀 의아했던 게 나는 요 부분이 플라스틱을 바꿔서 끼워 넣을 줄 알았어. 색깔 파란색 끼우고 빨간색 끼우고 키트식으로.
아, 색깔 놀이를 할 줄 알았다.
예, 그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는 안 나오네요. 플라스틱이나 부분 부분 디자인을 넣으면서 작지만 강한 느낌을 많이 줬죠. 우락부락 하면서.
그러니까 검은 색깔이 들어가니까 좀 입체감이 생겼다랄까?
그렇죠. 디자인은 참 야무지게 잘한 것 같아요. 코나 디자인은 앞부분 디자인은 마음에 들고요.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갔고 이게 이때 당시 옵션으로 십칠 인치까지 또 이제 넣을 수 있는 디자인이 있는데 에스유브이답게 이때는 사실 요새 휠처럼 세련되게 안 들어갔잖아.
그렇네요.
투박하게 그냥 나 알로이 휠이야 이런 느낌.
네.
그렇게만 단순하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얼핏 보면은 벤츠 에이엠지 휠하고 비슷해요.
아빠! 그만!
<laughs> 그리고 엘이디 원가 절감인지 모르겠지만 한 개짜리로.
그만!
그래도 엘이디잖아. 요런 디자인 있잖아. 분리시켜주고 모아주고 요런 디자인들을 적절하게 참 잘 쓴 것 같아. 근데 전체 뒤쪽이 이제 측면에서 쭉 보시면 뒤쪽이 싹 샤프하게 많이 꺾여요. 에스유브이기는 하지만 심심하지 않은 에스유브이다 라는 성격을 잘 좀 표현을 하고 있죠. 뒤쪽 면에서는 요 스포일러 디자인이 제대로인데 요게 지금 보면 지브이 칠십, <laughs> 지브이 칠십 보면 요렇게 돼 있거든.
아니, 근데 비슷해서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네?
이거 맞잖아, 이거.
비슷해요.
요, 여기 엘이디만 들어가면 똑같아.
이번 건 인정.
인정. 뒤쪽도 앞부분하고 마찬가지로 요 앞쪽에 잘 생각해 보시면 주간주행등, 헤드라이트 거의 똑같은 위치죠.
어,
그러니까 앞과 뒤를 거의 통일을 많이 시킨 디자인 중에 하나입니다. 일 점 육 티 우리 셀토스에 들어갔던 셀토스에 들어갔던 그 엔진 그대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터보. 예.
머플러는 안쪽으로 숨겼어요. 머플러까지 나오고 하면 더 정신없겠지. 그치.
심플하게 그냥 다 마감을 하셨네.
심플하게 딱 해서 뒷모습도 베뉴나 셀토스나 마찬가지로 울렁울렁하게 작지만 힘있고 단단한 느낌을 많이 준 것 같아요. 지금 부분 변경 디자인은 많이 부드러워졌죠. 이때는 어떻게 보면 좀 정립이 안 된 디자인 같기도 한데 지금은 정립은 됐긴 했지만 이때가 조금 애가 좀 더 가격해.
음,
지금은 좀 부드러워. 그래서 이때 디자인이 더 눈에 들어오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트렁크 잠깐 보시면요. 자, 이십사 인치 캐리어 하나 딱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 자세한 거는 <laughs> 이쪽 보세요.
팔 안 아파요? <laughs> 그렇게 흔들면.
유자 나와주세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보러 가시죠. 따라오세요.
Here we go.
실내 담당 유자가 왔습니다.
유자, 유자.
코나 모던 트림이고요. 이천십칠 년형입니다. 보면은 옵션도 이거 옵션 아니에요. 그냥 모던 트림입니다.
아, 기본에 장착이 되는 모던에.
예. 왜냐면은 옵션이 있으면은 이게 핸들에 기어봉 이런 거에 가죽이 들어갔겠죠?
아, 가죽 아니야?
가죽 아니죠. 가죽 아니에요.
음.
그리고 핸들 림, 이것도 가죽이 아닙니다.
아, 그러네.
네, 이거는 모던 그냥 깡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 붙은 게 거의 없네.
없어요. 지금이랑 좀 달라졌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만지는 느낌으로는 썩 좋은 질감은 아니에요. 요즘 나오는 인조가죽이랑 비교했을 때, 그쵸?
네, 좀 비닐 느낌이 납니다.
네, 비닐 느낌이 나고, 아, 이게 진짜 요즘이 잘 나오는구나 라고 다시 생각하게 되는 그런 인조가죽이고요. 저번에 센터페시아 우리 앞전차 셀토스 보셨을 때는 여기 네, 하이 글로시 재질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치.
그런 것도 없어요.
조금 들어가 있네. 조금.
조금, 네, 조금 진짜 하이 글로시 한 방울 첨가.
아, 요, 여기. 조금. 네. 한 방, 한 방울.
네, 앞좌석 동방석에 앉았을 때는 이게 허리를 다른 에스유브이 자동차보다 이게 좀 감싸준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좀 좁다고 볼 수 있어요. 등을 기댈 수 있는 간격이.
아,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보시면 요렇게 파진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네, 이게 좀 많이 들어서 상대적으로 차가 나를 많이 감싸준다, 뭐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 만약에 좀 덩치가 있으신 분이라면 좀, 아, 나 갑갑해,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
음, 음.
근데 이거는 이천십칠 년도형 기준이에요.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컵홀더는 그냥, 그냥 컵홀더예요. 그냥 안에 크기도 안 커요.
셀토스랑 비슷한 것 같아.
셀토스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수납함 보시면 좋은 생각 아시죠?
좋은 생각.
화장실에 꼭 해놓은 거.
아, 좋은 생각.
그거 한 열 권 딱 들어간 느낌.
열 건.
네, 진짜 신기한 거. 아무리 뭘 해도 이렇게밖에 안 꺼지더라고요. 난 한쪽만 켜고 싶었어.
음, 음.
이렇게 누르면 켜져요.
아, 누르면. 아, 저거는 좀 고급인데. 계기판은 바늘치기인데 흑백으로 들어가 있네요.
클러스터가 이게 흑백이죠?
네.
그럼 바로 뒷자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가시죠.
가시죠.
그리고
뒷자리에 앉았을 때 딱 느끼는 점은 어우, 간격이 너무 좁아요.
백칠십팔의 유자가 동반석에 앉아서 편한 자세로 있다가 그 위치 그대로에서 뒤로 온 위치입니다.
네, 앉자마자 느끼는 거는 바로 보이는 시야가 너무 좁아요. 시트 포지션은 바짝 당길 때는 머리가 닿입니다.
셀토스 비해서 어때요?
셀토스가 훨씬 넓었죠. 셀토스가 손바닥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머리를 파내야 돼요, 들어가려면.
아.
베뉴랑은 좀 비슷한 것 같고요. 근데 베뉴보다는 딱 끌어앉았을 때 앞에 좀 막혀있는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베뉴보다 이 차가 더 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왜 그럴까 좀 의문이 드네요.
음.
그러니까 무릎 공간은 보시면은 주먹 하나 꽉 들어가요. 꽉.
여기 엉덩이 뒤로 붙였을 때예요.
네, 꽉 엉덩이 뒤로 붙였을 때 주먹이 꽉 하나 들어가고요.
음.
꽉 뒤로 앉았을 때 발 포지션은 밑에 좁아요.
베뉴하고 비슷한 것 같다.
네, 베뉴하고 그냥 거의 흡사해요. 그리고 좀 편하게 앉아볼게요.
음.
편하게 앉았을 때는 손바닥 하나 넣고 손바닥 하나 더 넣을 수 있는 정도? 손바닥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예요.
근데 쩍벌이네요.
네. 네. 이렇게 앉았을 때는 주먹이 안 들어가요. 손바닥 하나만 들어갑니다.
야, 그럼 좀 불편한데.
그럼 각도 조절이 되나? 아, 안 되네요. 마찬가지로. 베뉴랑 마찬가지로 각도 조절도 안 되고. 아, 헤드레스트는 뭐 봐줄만 해요. 헤드레스트가 좀 각져 있어가지고 편한 건 아닌데요. 뭐 기대고 있을 정도다. 손잡이 보시면은 은색깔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돼 있다는 거, 이게 고급감을 더해준 요소죠. 제가 좋아하는 그물이 있어요. 드디어 그물 찾아서 내가.
아, 망사.
아, 이거 이거 빵 넣을 수 있죠 이제.
이 열 에어 벤트 송풍구는 여기는 없고요.
네, 없어요. 그리고 뒷좌석에 뭔가 또 특별한 옵션이 있나, 편의시설이 있나 찾아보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들이 소개하는 거는 이천십칠 년형.
음, 초기 모델입니다. 사주세요.
아, 근데 요새 센스가 이런 것도 있네. 뒤에 보면 깜빡깜빡거리잖아. 제동등을 점검하십시오.
오,
브레이크 등이 하나가 나갔다는 소리지.
그런 것도 알려주네요.
아, 좋은데? 그랜저도 있나, 그저게?
안 고장 나봤어요?
어.
<laughs>
자, 드라이브 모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컴포트, 에코, 스포츠.
총 세 가지 우리가 항상 늘 보던 그런 모드네요.
음, 음. 베뉴나 셀토스에서 보던 드라이브 모드, 눈길 모드, 빗길 모드, 흙길 모드, 이게 없네요. 모래 모드.
음, 그러네요.
세 가지 모드만 지금 들어가 있는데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요 엔진은 셀토스와 똑같아요. 근데 뭐 똑같은 엔진이지 뭐.
그쵸.
뭐가 다르겠어. 근데 얘가 지금 팔만 칠천 킬로미터를 탄 올드한 차거든요.
아유, 상당히 험하게 탔네요.
예, 많은 분들의 손과 발을 거쳐가다 보니까 차 상태가 그렇게 very하진 않아.
네. 음.
나이스하진 않아.
Very하지, 매우 하지 않다고요? <laughs> 엔진의 잔진동 있잖아요.
음,
그게 신차와는 좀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렇지.
음.
잔 진동 올라오는 게 일단 셀토스 기준으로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면 부드러우면서 좀 단단한 느낌이 많다고 했잖아. 얘는 그 정도의 단단함은 아닌데 노면에서 올라오는 느낌이라든지 이게 베뉴랑 비슷해요.
베뉴랑 좀 더 가까운데 베뉴보다는 엔진도 좋고 셀토스랑 엔진이 같으니까.
음, 그쵸? 셀토스랑 맞짱을 뜰 수 있는데 친구는 베뉴야. 그러니까 고급감은 셀토스가 조금 더 낫고 저속 주행은 셀토스가 낫네요.
음. 네.
요거는 지금 초기 모델이에요. 초기 모델.
맞아요. 지금 거랑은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세팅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음. Here we go. 자, 회전교차로 들어왔습니다.
네. 좀 밀리지 않나요?
뒤가 돌아가는 거는 셀토스보다 더 많이 돌기는 해요.
네.
돌기는 하는데 오히려 안정적으로 도는 거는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네요.
오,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예, 셀토스와 전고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렇죠. 음.
예, 확실히 뒤가 쫙 돌아가기는 하는데 셀토스보다 불안하진 않아요.
음.
근데 희한한 게
덜 불안해. 이것도 전고에서 오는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좀 눌러주면서 도는 느낌이라 내가 어느 정도 좀 컨트롤이 된다는 느낌이 들거든.
네. 그렇죠.
그래도 가속하면 안 됩니다. 안전주행 장치도 잘 잡아주는 것 같아.
네.
저희들이 사실 뭐 과격하게 이렇게 테스트는 전문적이지도 않고 잘 못하기는 하지만 기본적인 운전에 있어서 급차선을 변경하거나 했을 때 이 차의 거동 능력, 다른 차에 비해서는 부드럽긴 하거든요.
네.
이 차가 부드럽긴 하는데도 잘 잡아줘요.
네.
그게 작은 차체에서 오고 전고도 좀 낮고 하니까 오히려 좀 승용의 느낌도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빠는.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음. 고속까지 치고 올라가는 건 잘 치고 올라가요.
아, 이게 확실히 셀토스와 같은 엔진을 썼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여기서 오는 거죠, 이제.
음. 셀토스하고 차이점이 뭐냐? 셀토스는 초반 가속력이 참 좋았어.
음.
얘는 지금 차 상태 때문에 그런지 분명히 이론적으로는 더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렇죠.
초반 가속력이. 이 차 기준에서는 저번 시승했던 셀토스에 비해서 중후반 가속력은 같이 느껴지는데 초반 가속력은 조금 떨어지게 느껴지네요. 중후반에서 치고 나가는 가속력이 좋기 때문에 셀토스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 달리기 성능은 그렇게는 느껴집니다.
음. 네.
마음대로 이렇게 차를 갖고 놀기는 좋아요. 차선 이렇게 싹 해도 바로 자세를 딱 잡아주기 때문에.
음. 네네. 자세를 잡아주는 능력은 확실히 베뉴보다는 뛰어난 것 같아요.
음, 근데 한 가지 조금 안 좋은 게 셀토스에 비해서 고속으로 가면 갈수록 고속 안정성은 좀 불안해집니다.
차체가 작으니까요, 더.
차체 작아서 오는 느낌이 좀 큰 것 같아.
네네.
밟으면은 저는 셀토스는 그렇게 불안하다는 느낌이 많이는 없었거든요.
든든한 형인데, 든든한 형이 나서는 느낌이라면 이 차는 든든하지만 깝치는 동생이 앞에서 나대는 느낌.
예. 나 좀 봐라.
네, 그런 느낌. 근데 동생이 좀 세요. 고삼 동생. 저희가 항상 하던 맨홀과 과속방지턱.
예. 셀토스보다 부드러워요. 셀토스보다 부드럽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베뉴보다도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특유의 이제 토션빔에서 오는 뒤쪽에서 오는 단단함은 느껴지기는 해요.
네.
요 언덕을 셀토스 잘 올라갔거든. 아, 얘도 잘 올라가네요.
어.
펀치력은 확실히 뭐 같은 엔진이고 차체가 더 작다 보니까 치고 나가는 거는 좋은데 조금 터보렉의 느낌 같이 조금 굼뜨는 건 있어요.
네.
요거 넘어보면 아, 똑같습니다.
과속 방지턱? 똑같아요. 지금 했던 소형의 모든 에스유브이들 똑같아요, 그냥.
<laughs> 빠른 속도도 아니죠.
그쵸?
예.
아.
앞쪽도 툭 치고 뒤쪽도 툭 치고.
네.
근데 전에 셀토스는 앞쪽은 부드럽게 받아주면서 뒤쪽이 툭 쳐졌거든.
네.
바퀴와 바퀴 사이의 거리가 여기 좀 짧다 보니까 깡총 넘는 느낌이 좀 더 드는 것 같아요.
저희가 항상 밀고 있는 펜션 가는 길.
펜션 가는 길, 남자 둘이 펜션 가는 길.
좀 짜증나네요. 어, 부드러운데?
베뉴에 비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셀토스에 비해서도 부드러워요.
예, 셀토스에 비해서도 부드럽고 아반떼를 조금 올려놓은 듯한 느낌?
어? 정확해요. 저도 그 느낌 방금 들었거든요.
예, 그런, 음,
씨엔세븐도 되게 여기를 이제 갈 때 좀 소프트한 느낌, 좀 잘 넘어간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무난하게 잘 넘어가는 중입니다.
음, 음. 자갈길, 예, 돌밭길을 가보는데요.
돌밭길. 네.
아, 비슷하네요.
그러게요. 아까 밑에 있는 특성이랑 그대로 에스유브이들은 보통 그대로 따라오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뭐 불쾌감 있는 승차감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의외로 중고속도 좋고 펜션 가는 길 요런 쪽에서도 기분 나쁘지 않은 승차감을 보여주네요.
네.
에코 모드는 스포츠 모드에 비해서 툭 치는 맛은 없어요. 그냥 밟아도 쭉 가는 느낌. 그냥 에코네요. 컴포트 모드도 에코랑 좀 비슷한 것 같고, 근데 스포츠 모드만 밟으면 웅 올라가고, 예, 건들지 마, 달리기 싫어, 이런 느낌이 <laughs> 있네요.
차이가 별로 안 나네. 어, 알피엠이 훅 올라간 느낌. 네.
그리고 지금 소형 에스유브이를 저희들이 이제 다뤄보고 있는데, 현대기아 쪽만 이렇게 봐도 특성이 다 똑같은 것 같기도 하면서도 좀 다른, 어, 색깔이 다 다른 느낌이 다 납니다.
네. 달라요. 어, 좀 아쉬웠던 부분은 차 길이 자체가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트렁크가 베뉴랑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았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었고요. 이게 굳이 비교를 하자면 셀토스와 비교를 할 게 아니라 베뉴와 비교를 해야 되는 게 적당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 성능은 뭐 셀토스랑 맞짱을 뜨는데 크기에서 오는 아쉬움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크기에서 오는 아쉬움도 있고, 저희가 지금 이걸 딱 앉아봤을 때도, 어, 확실히 셀토스에서 앉았을 때랑 느낌이 달라요.
음.
이게 아빠랑 저랑 좀 더 가까워진 느낌?
음.
좀 더 오순도순해진 느낌이 납니다.
음.
베뉴랑 비슷해요.
예전에 제가 이제 코나를 좀 타봤을 때는 아, 좀 불편하다, 차가.
음. 차가 불편하다?
음, 제가 목 디스크도 조금 있고 이래가지고 좌석이 불편한 차들은 운전하는데 조금 힘든 게 있어요. 근데 오늘 지금 몇 시간 동안 타보니까 제 의자를 조금 포지션을 제대로 세팅을 해서 그런지 그렇게 불편하다는 느낌은 예전보다는 많이 들지는 않아.
네.
코나 종류가 지금 가솔린 터보지만 뭐 하이브리드도 있고 전기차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아.
전기차도 있고. 그렇죠.
코나 전기차는 또 이거랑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
아, 달라요. 제가 비교 대상이 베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그 지금 이천십칠 년형이에요.
음,
이게 오래됐죠.
음,
오래되고, 그리고 또 크기에 비하면 베뉴랑 좀 비교해야 되지 않나 라는 말씀 드린 거지, 성능 그런 거를 비교할 것 같으면 당연히 셀토스랑 비교를 해야 돼요.
음,
당연하죠, 그거는. 소형 에스유브이인데 베뉴의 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하지만 베뉴에서 좀 더 아쉬웠던 출력을 좀 더 보충해 줄 수 있는 차 포지션인 것 같고, 상위 트림으로 하면은 셀토스보다는 저렴하더라고요.
음, 음,
그 부분에 있어도 좀 강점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크기를 생각하시면 셀토스, 조금 더 성능, 난 달리면서 나만 달리면 돼!
음.
이런 분들은 코나.
자, 오늘 이렇게 시승을 해봤고요. 저희는 이런 시승기, 그리고 또 다양한 컨텐츠들, 재밌는 볼거리들까지 저희가 좀 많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채널이 커서 시승차를 받게 되면 더 좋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유감독의 유자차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케어!
구독 부탁.
유자 유자 유자차.
셀토스와 조금 차이점이 뭐냐면 셀토스는 초반 가속력이 좋았거든.
어, 아빠 내 마이크.
없어? 아하, 처음부터. 어, 와이퍼가 없네?
<laughs> 아니, 아, 그래서 이렇게 기스가 나 있구나.
<laughs> 와이퍼가 없네. 그러네. 아, 이 관리를. 어, 어, 이 오래간만에 보네, 이거.
가, 가면서 하죠, 아빠.
어, 가면서 이거 올리면은.
아니, 그게 아니라 베뉴에 넣은 느낌.
코나. 아, 그렇지.
네.
어. <laughs> 아, 헷갈립니다. <laughs>